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오월 구일 현대바이오 과외 시작하겠습니다. 내일부터 어, 오월 십일 내일부터 대선 후보자 등록이 이제 시작이 되죠. 다들 대선 테마 종목들 정리하고 계실 거라 예, 생각을 합니다. 이슈만큼이나 수급이 많이 쏠렸었던 대선 테마가 끝이 나면서 이제 슬슬 시장이 이제 원래대로 돌아올 예정인데요. 새롭게 부각되는 테마가 또 많이 있죠. 예, 제가 종종 말씀드린 것처럼 화장품 테마도 이제 한한령 해제가 되면서 정상 수급으로 돌아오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같이 움직일 테마가 이 여행 테마입니다. 자, 현대바이오 과외하면서 왜 이런 얘기를 먼저 꺼냈나 싶으실 텐데요. 저는 이 흐름대로면 아직 끝나지 않고 또 질기게 남아있는 이 코로나나 어, 새롭게 생긴 유행성 바이러스, 뭐 팬데믹까지는 아니더라도 경계가 좀 될 정도는 나와줄 것이라 생각이 되는데요. 올해 독감 같은 경우 굉장히 지독했잖아요. 뭐 잔존하고 있는 이런 코로나나 그리고 독감 때문에 미뤄둔 여행률이 이제 크게 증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어, 지금 소비 심리가 많이 위축됐다 말이 나오는데 그건 자잘한 소비가 일단 줄어들고 이제 보복 소비 형태로 큰 소비가 기존에 지난 경험들 다 있으실 거예요. 어, 자잘한 거는 좀 덜 쓰게 되고 오히려 그 때문에 큰 소비가 나갔던 경험 다 있으실 텐데, 그래서 올해는 여행으로 번지는 테마가 많이 뜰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대바이오 이 재료야 이미 앞에서 많이 풀었기 때문에 재료 설명은 지금 뭐 굳이 덧붙이지 않겠습니다. 근데 제 생각이 저만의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수급 현황 잠시 볼 텐데 우선 딱 봤을 때 어, 크게 움직이고 있는 모양새는 아니다. 음, 그런 생각은 전혀 안 드실 거예요. 딱 봐도. <laughs> 근데 외국인 어제 들어온 수급 혹시 보이시나요? 일부 자료만 확인하시면 정확하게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보시면 대차거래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는데 어제 대차거래 상환된 것도 꽤나 많이 됐고요. 공매도 같은 경우 기존에 최대 십육 퍼센트가 넘어갔던, 어, 비중이 십육 퍼센트가 넘어갔던 비중도 지금 현재 많이 줄어든 모습으로 또 보입니다. 오늘 잠시 볼까요? 어, 모건스탠리에서 오늘 순매도세 보여주고 있는 모습 보이는데요. 제이피모건에서는 지금 순매수 이렇게까지 사들였나 싶을 정도로 보입니다. 골드만삭스에서도 지금 음, 뭐 매매가 계속 거래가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 보이는데요. 이거 잠깐 일별로 좀 확인을 해볼게요. 어, 제이피모건에서는 지금 계속해서 어, 꾸준하게 담고 있는 모습 보입니다. 뭐 빠져나간 부분 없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그거 이상으로 많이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 예, 보이고 있습니다. 뭐 거래가 오늘 계속 이루어진 골드만삭스도 보게 되면은 어, 어제 같은 경우 좀 많이 다시 들어와줬던 부분이 있는데 기존에 많이 나갔던 게 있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로서는 조금 누적으로 쌓여있는 게 있다는 거 함께 보실 수가 있고요. 현대바이오 가지고 있는 뭐 순매수 거래원 순위를 잠깐 보시게 되면은 예, 들어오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외국인 거래소가 지금 현재 조금 상위에 랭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시죠? 하나하나씩 이렇게 좀 파고들다 보면은 내용을 봤을 때 좀 심상치가 않아요. 왜 현대바이오에 이렇게 들어오고 있을까요? 우리 주주님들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또 금방 답이 나옵니다. 그 올라가는 종목에서 이 바닥권에서 산 사람이 누군지 궁금하신 적 없으신가요? 미리 남들 모르게 어, 미리 준비하고 쌓아둬야지 이렇게 올라갈 때 더 크게 수확을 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 현대바이오 주주분들, 아, 오늘도 안 오르네. 이 망할 종목 언제 오르는 거야. 맨날 떨어져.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laughs> 정말 많으실 텐데, 예, 매일 이런 부분 좀 디테일하게 찾아보시면서 비중 조절하셔야만 이런 국내 시장에서, 국내 시장 정말 힘들잖아요. 예, 살아남으실 수가 있습니다. 안 오른다고 화내지만 마시고 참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내가 가진 종목이 갈만한지 아닌지는 이렇게 직접 좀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거고, 이게 안 된다면 어, 불평만 하고 계시면 안 된다는 거죠. 시간이 안 되고 봐도 잘 모르겠고 그런 건 핑계고요. 예, 정 안 된다고 하시면 제가 기존에 운영 중이라고 했던 이 대응방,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올려드리는 건 대응방 별도로 운영 중이라는 거, 예, 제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이라면 알고 계실 겁니다. 이런 대응방이라도 들어오셨어야죠. 영상으로 보시기에 이런 실시간 현황을 그 알아차리기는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지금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사구공삼 칠사이삼 여기로 현대바이오에서 현바 요렇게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저희가 현대바이오 대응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직접 오셔서 <clears throat> 제가 올려드리는 시황이라든지 수급 현황 뭐 이런 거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 현대바이오 진짜 오를 일만 남은 상태인데요. 근데 중요한 건 그간의 긴 하락 구간에서 만들어진 이 매물들, 어, 소화시키는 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삼십 일에 이 십일 퍼센트 오르고 뭐 갭으로 해가지고 오른 다음에 장대 음봉 이렇게 만들었죠. 매물 소화가 전혀 안 되고 있다는 건데 거래량 같은 경우도 평소보다 꽤 나왔던 날이었지만 추세를 전환할 수 있을 정도의 의미가 있는 거래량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기존에 계속해서 추세 전환을 위해서 시도를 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고, 마침 또 지금 들어와주는 세력들이 확인이 되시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집중해서 좀 보셔야 된다는 거. 재료 남아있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안 한다고 했는데 잠깐만 짚고 넘어갈게요. 처음에 말씀드린 이 보복 소비로 그 여행이 늘어나게 되면은 음, 그래서 뭐가 돈다고요? 예, 유행성 바이러스, 어, 코로나가 될 수 있고요. 아니면 새로운 뭐 이런 바이러스들 매년 거의 매년 새로 생기는 것 같아요. 뭐 코로나 같은 경우가 조금 오래 가긴 했고, 그리고 여행률이 올라갈수록 이런 바이러스, 유행성 바이러스 전염은 굉장히 심해지고 있었습니다. 이건 지난 날이 전부 다, 어, 증거가 돼주는 거고 검증이 된 내용인 거고요. 이 재료 자체에 상승 랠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 재료가. 얘가 뭐예요? 이런 거 바이러스 완전히 잡을 수 있는 치료제잖아요. 뭐 뎅기열, 코로나, 그리고 뭐 지카 바이러스였죠. 지카 바이러스, 그리고 이 독감 바이러스, 인플루엔자. 이런 그 바이러스성, 음, 전염병에 대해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범용성 치료제란 말이죠. 재료 자체가 상승 랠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재료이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이렇게 루즈하게 가는 종목들은 영상도 잘 안 올라와요. 하지만 제가 이 재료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상승 랠리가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보니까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라고, 어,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제가 대응방 같은 경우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의 대응 필요하기 때문에. 어, 미리미리 같이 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위에 번호로 해서 사구공삼 칠사이삼 여길로 현바 이렇게 해서 보내시면 제가 이 대응방 초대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늦게 전달되는 영상 말고 실시간으로 제가 뭐 올려드리는 내용 같이 보시면서, 음, 같이 대응하실 수 있게끔 어, 시장 현황도 다 이해하고 계셔야 답답함도 덜 하실 거니까 그래서 문자 남겨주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음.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는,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이제 과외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그 우리 대선 테마가 계속해서 돌고 있었는데 거의 우리 주식시장, 한국 주식시장을 대선 테마가 주도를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끝나게 되면 <laughs> 사실상 오월은 또 심심한 장이라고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는데, 그래서 오월에만 한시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예, 위해서 준비를 따로 했습니다. 많은 분들한테 제공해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선착순으로 딱 서른 분께만 네, 제가 많은 종목도 아니고 이것도 딱 세 가지 종목만 예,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많이 드리고 싶지만 제가 이미 기존의 대응방 그 같이 하고 있는 거 아실 겁니다. 기존에 제가 대응방 같이 그 실시간 대응해드리는 음, 부분도 있다 보니까 너무 많은 종목을 하게 되면 어디든 소홀할 수밖에 없어요. 세 가지 종목 네, 선물로 준비를 한 거고요. 이거는 제가 뭐 여섯 가지 좀 제가 보는 종목을 볼 때 보는 기준이 좀 있습니다. 이 여섯 가지 기준에 맞는 종목을 좀 그 뽑아가지고 이 중에 제가 모니터링을 좀 며칠 했어요. 네, 모니터링을 하면서 실시간 수급이라든지 뭐 거래량 나오는 거나 뭐 이런 실시간으로 좀 몇 가지를 좀 모니터링을 해가지고 딱 여러 가지 종목 중에 딱 세 종목만 뽑은 거고요. 이런 이벤트 자체를 원래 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어, 말씀드렸다시피 오월 장이 너무 재미없을 것 같아서 대선이나 방산 쪽에만 많이 몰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대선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끝물이고 위험한 수준에 다달랐고 해서 빠지고 나면 정말 할 게 없으니까 그 세력 매집되어 있는 것들 세력 매집주로 해가지고 오월 한 달간만 딱 세 가지 종목으로 해서 적당히 재밌게 보내실 수 있게끔 너무 지루한 오월장이 되지 않게끔 준비를 한 거니까 어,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과외는 제가 여기까지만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아직도 누르지 않으셨다면 여기 영상 하단에 예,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아직 구독 중이라고 되어 있지 않고 구독이라고만 나와 있다 그러면은 예, 구독 중이 되게끔 예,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다음에도 더 쉽고 유용한 정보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